두둥. 뚜비, 이게 누구야? <laughs> 아, 간다. 뚜비, 화내지마, 화내지마, 화내지마. 아, 가네. 나이 바짝 졸았다 지금.
뚜비야 동생인데?
뭐야 너 일어나.
뚜비 동생인데?
움직이지도 않는다 지금. 랑이. 랑이야. 뚜비. 동생 같잖아, 동생.
랑이 어디가? 왜? 야, 뚜비 싸우면 안 돼.
아니 너네 뭐하냐? 왜 왔어 랑이? <laughs> 랑이 왜 울어? 어? 밥 달라고? 뚜비도 밥 달라고 왔어? 어? 일로 와 빨리. 그치, 에이, 에이. 응, 알았어. 이거 깨끗해, 이거 깨끗해, 이거 깨끗해, 이거 깨끗해, 이거 깨끗해, 이거 깨끗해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응?
냥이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한다. 어이구 착해.
뭐야?
어이구 착해. 어이구 착해. 어이구 착해.
<laughs> 너무 오랜만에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됐다 됐다.